안녕하세요. 양평에서 똑똑한 매물만을 소개하고 있는 똑똑한 김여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용문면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는데요. 와, 기가 막힙니다. 주택 안 구조가, 구조나 인테리어가 고급 호텔이 아닌가라는 감성을 자아내는데요. 이 가격대에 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요즘 이런 불황에만 구할 수 있는 그런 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 생활에 필요한 거 다 있습니다. 거기다가 안에 요 수영장까지 설치되어 있는 집, 아, 너무 괜찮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더군다나 접근성도 너무 좋습니다. 이 차선에서 어, 바로 진입 가능하고요. 집 앞에서 약간의 언덕은 있지만 그게 다고 평지성입니다. 버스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용문역이 차로 십 분 이내 이용 가능합니다. 하나로마트도 물론 십 분 이내 가능하고요. 서울에서 오실 때 차로 오십 분이면 이용 가능한 그런 위치고요. 근처에 멋진 계곡도 있습니다. 어, 산과 물이 있는 그런 위치에 조용한 단지 내 주택인데요. 지금 점심때쯤인데도 주택들이 아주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아, 정말 이 멋진 주택 지금부터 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집 들어오는 길입니다. 여기만 언덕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아스콘 포장되어 있고요. 이 차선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들어오면 저희 집인데요. 여기만 언덕이 있고 포장된 도로이고 바로 들어오면 저희 집입니다. 여기 이제 주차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는 세 대 정도 할 수 있고요. 여기다 이제 차를 대면 바로 이렇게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저희 집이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주방 공간, 이제 정원 공간으로 가다 보면 저희 집 경계는 아주 예쁘게 벽돌로, 어, 경계 표시 되어, 되어 있고요. 어, 약간 집들이 한 세네, 네 채 정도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 음, 약간 끝쪽으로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아, 프라이버시는 굉장히 잘 지켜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텃밭 공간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잔디 공간도 있고요. 저희 디딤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 공간도 넉넉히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나무들도 심어져 있습니다. 구석구석 작은 평수를 가지고 굉장히 알차게 잘 하신 그런 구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얼마 전에 뭘 심어놓고 가신 것 같은데 뭐 상추 이런 것들이 지금 피어나고 있고요. 지금 점심때 정도로 나와 있는데 햇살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이제 앞쪽으로 나가 보면 아, 햇살 너무 좋은데요. 정말 알차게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요 앞쪽에는 이제 야외 수전 있고요. 어, 집 앞쪽으로는 이렇게 데크 공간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고요.
요 집 더 앞쪽으로는 잔디로 해서 디딤석도 있고, 아, 꽃도 예쁘게 잘 피어 있고요. 경계를, 어, 벽돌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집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고요. 요 앞쪽은 불멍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네. 좀 건축을 좀 아시는 분이 건축, 어, 이런 구조를 하신 것 같은데 앉아서 이렇게 불멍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래서 집 앞쪽으로는 이렇게 파쇄석을, 네, 위험하지 않게 파쇄석 하셨고요. 잔디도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 이렇게 집 앞쪽으로는 전망이 막힐 게 없습니다. 아, 산 너무 예쁘고요. 크고, 어, 잔잔한 산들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이렇게 어둡지 않고 잔잔한 산들을, 어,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주택이 아닌가 싶고요. 집 앞쪽까지 이제 다 보셨고요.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벽 화려합니다. 네, 신발장은 상부, 하부장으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요. 수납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여덟 짝 정도 되고요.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겠고요. 쓰리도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보시는 것처럼 창문이 많습니다. 개방, 개방감 너무 좋고요. 거실 한쪽 벽면을 거의 다 네, 창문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마블 에폭시로 하셨습니다. 약간 빈티지 느낌도 나고요. 저쪽 끝쪽에 지금, 어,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주방 공간입니다. 약간 단이 있고요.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 어, 거실 공간에서 나갈 수 있는 창문도 있지만 이쪽이 한쪽 벽면이 다 주방 공간입니다. 굉장히 널찍하고요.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 십 인용 식탁, 한 십 인용 식탁도 들어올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인데요. 여기에 이 갤러리 창이 정말 예쁩니다. 네, 아주 큰 갤러리 창이 있고요. 아, 여기서 식사하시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전경이고요. 여기 쪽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 전망들이 다 평생 조망권을 자랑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살짝 뒤로 돌면, 아, 여기가 주방 공간입니다. 약간 이제 블랙으로 돼 있어서 어둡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아, 이거는 뭐 취향이기 때문에, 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밑에까지 수납 공간 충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인덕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일 층에서 요 주방하고 거실에서만 봤을 때 이 창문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정말 굉장히 예쁜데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널찍합니다. 어, 세탁기, 건조기, 어, 스탠드로 다 들어갈 수 있고요. 냉장고 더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 충분하고요. 팬트리까지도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 어, 주방 안쪽에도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두 대, 세 대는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게 올 블랙이었으면 굉장히 어둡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 한쪽 벽면은 화이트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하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일단은 창문이 많기 때문에 집이 밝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밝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집의 정말 하이라이트인데요. 폴딩 도어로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게 뭘까요, 여러분? 네, 수영장입니다. 야외 수영장을 한 게 아니라 안에다가 폴딩 도어로 이렇게 만드셔서 욕조를, 미니 풀장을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이쪽에도 오픈할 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아, 이 집 정말 환기할 수 있는 창문 정말 많이 만드셨고요. 일 층에 욕실입니다. 욕실 한번 보시겠어요? 와, 호텔, 일 급 호텔 욕실 같지 않으십니까? 여기는 이제 분리대 유리로 지금 되어 있고요. 안쪽에 네, 샤워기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이 다 유리로 되어 있고요. 이제 밑에 쪽으로는 수납할 수 있는 예쁜 네, 받침이 있고요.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욕실 공간까지 있고요. 여기까지가 일 층 공간입니다. 일 층에서 이제 뭐 실컷 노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신 것 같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 이 층에 단열 걱정하실 필요 없게 이렇게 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문을 살짝 열면 네, 저희 이제 이 층 공간입니다. 이 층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면 층고감 좋고요. 갤-, 어, 올라가는데 계단, 갤러리 창과 오픈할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요. 이 층 공간도 올라가시면 올라오자마자 이 큰 갤러리 창이 정말 시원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봄이 시작돼서 이렇게 예쁜 꽃들도 피어주고 이제 파릇파릇해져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창문이 굉장히 큽니다. 한쪽 벽면을 이렇게 크게 만드셨는데요. 첫 번째 방부터 이렇게 가보겠는데, 와, 창문 여기도 정말 한쪽 벽면 크게 만드셨고요. 갤러리 창도. 여기가 이제 안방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방이 좀 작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뒤쪽에 붙박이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어, 드레스룸도 필요 없고 붙박이 널찍하게 열두 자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에 네, 화장실. 칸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이렇게 있고요. 이 층은 대부분 이렇게 이제 화이트 색상으로 이제 블랙을 포인트로만 넣는데 아주 깔끔하고 화사합니다. 이런 일 층 첫 번째 방인데요. 여기 이제, 어, 메인 침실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베란다 공간까지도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view가 정말 예쁩니다. 이 이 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네, 푸른 계통으로 이렇게 벽지를 해놔서 그런지 눈이 굉장히 상쾌한데요. 여기도 네, 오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오픈할 수 있고요. 어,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데요. 이제 여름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양문 다 오픈할 수 있는 그런 문이고요. 네, 이런 양문형 창문을 설치하셨고요. 아, 이분들 진짜 건축하실 때 창문 하나하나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아, 느낌이고요. 이제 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그렇게 크진 않는데요. 요 방도, 어, 침대 들어오고 책상 들어오면 그런, 어, 넉넉한 크기의 책상이고요. 창문도 아주 크게 뺐습니다. 창문 하나하나, 문 하나하나 정말 신경 많이 쓴 그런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을 봤고요. 이 층 욕실입니다. 네, 이 층에 이제 메인 룸에 욕실이 하나 있고요. 음, 바깥쪽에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바깥쪽에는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요. 안에 네, 샤워 시설만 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층에 욕실이 두 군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있고요. 이렇게 샤워 시설은 안쪽에 있고 세면대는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쪽으로 다시 한번 나왔는데요. 여기 이제 선반이 있는데 여기에 커피 한 잔 들면서 이렇게 밖을 내다보며 햇빛 받는 느낌도 굉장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문면 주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와, 지금 보신 것처럼 안에가 정말 정말 예쁩니다. 정말 이 주택 차지하시는 분 행운아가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멋진 주택 차지하시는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답사 가능하시고요. 이 멋진 주택 차지하시는, 어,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똑똑한 김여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